팀장님 잘 드셨습니까?
오늘도 너무 힘들다.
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. Just give me my crown, let the king take his throne.
하나, 둘, 셋. 아, 어디 갔지? 아, 팀장님 또 어디 가셨어 진짜. 아, 진짜. 아, 팀장님. 팀장님.
어어어어, 야야야, 지금, 야야, 장난. 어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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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
아, 아 근데, 아, 그건 그렇고 잠깐만요. 아니, 왜 저한테 계산하고 도망가게 하시는 거예요? 왜 그러시는 거예요 도대체?
가자, 가자. 이 차는 내가 살게 그러지. 이 차는 여기 근처에 올리브 상가라고 있는데, 올리브 주차장.
네.
저기가 올리브 상가라는 건물인데 저기 가면은 맛있는 또 김밥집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저 이 차로 무슨 김밥을 먹습니까?
아, 근데 먹어보면 니 또 딴소리가 없, 없기다.
아, 그래요?
딴소리 하면 안 돼.
아, 알겠습니다.
엄청 맛있어. 야, 따라와봐.
알겠습니다.
믿고 오세요, 믿고.
알겠습니다.
돈은 누가 낼지 모르겠지만 믿고 오세요. 이 차는 내가 살게 그러지. <laughs> 어.
하도 많이 속아서.
올리브 퓨전 포차 오창점인데 내가 알기로는 여기밖에 없어. <laughs>
여기 그럼 포장마차인 건가요? 포장마차?
아, 여기가 여러 가지 안주들이 많이 나오는데, 야, 그거는 보면 알지 뭐 지금 여기서 묵고 난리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따라와. 아이고, 진짜 오랜만에 오네. 한 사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. 아이고, 까불네. <laughs> 역시 여기 동네가 참 재밌어요. 안녕하세요. 사장님 안녕하세요. 예. 아이고. 어, 야, 앉아. 그만 찍고. 이게 세트 메뉴로만 꽁치김밥이 따로 오는 거야. 이게 꽁치김밥이 시그니처, 시그니처.
아, 여기 꽁치김밥이 혹시 시그니처인가요? 시그니처? 아,
이거 안 먹고는 안 되지. 그래서 여기서는 거의, 야, 동그라미가 괜히 쳐져 있는 게 아니잖아, 이게.
아,
꽁치김밥을 먹어줘야 돼. 아, 뭐가 좋을까?
A 세트요?
A 세트 양이 엄청 많다.
아, 그렇습니까?
나 죽이면 안 돼.
<laughs>
보통 A 세트로 가는데 죽을 것 같은데.
예. <laughs> 아, 그래도 저희 구독자님께 여러 가지 먹는 것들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.
그래, 살 한번 짜보자. 프로젝트 한번 해보자.
네.
오케이, 그러면은 A 세트에 어묵탕, 계란말이, 꽁치김밥 또 주는 거야?
계란말이 메뉴 두 개.
그러면 씨.
메뉴 두 개를 시키면 꽁치김밥이 서비스로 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한번 먹어보자, 한번.
아, 근데 팀장님 여기 되게 잘 아시는 맛집 같아요.
어,
여기 근데 되게 근데 직장인들보다는 여기 가- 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은데요?
그치. 그치. 아까 밖에도 봤지? 저기 가족들 다니도록 애기들 데리고 놀고.
예, 예, 애기들, 예.
여기는 직장인들이 막 와서 술 먹고 뭐 그런 데는 아니고 좀 이제 가족 단위로 딱 먹는 데인데 한 십칠 년 됐어 벌써 여기가.
예. 아, 십칠 년이나요?
어, 십칠 년. 그러니까 거의 여기 초창기에 건물 들어올 때 입주를 하셔가지고 영업을 하시는 거고, 이 꽁치김밥이 호불호가 있긴 있어.
예, 예.
나는 엄청 좋아하는 편이고, 좀 불호하시는 분들은 그 외에 다른 메뉴들이 또 엄청 많고, 여기는 근데 오늘 시킨 게 벌써 다 나왔네.
맞습니다. 예,
자, 근데 나 배도 부르고 잠도 온다 벌써. 어.
더 드실 수 있으세요?
눈을 크게 치켜뜨고 이제 다시 먹어야 되겠구나. 자, 오늘 메뉴가 벌써, 자, 꽁치, 꽁치김밥.
예. 예, 세트에
네, 세트의 메, 메인이야 이게. <laughs> 이게 메인이고, 어, 서비스처럼, 서비스처럼 보이는 메인이고, 그 다음에 이거는 골뱅이 무침, 쥐포, 내가 좋아하는 쥐포.
메인인데 이제 서비스로 나오는 거예요.
자, 우선 우리 한 잔 먹고 제일 먼저 꽁치김밥부터 먹어봐야 돼. 자, 아, 꽁치김밥. 나는 꼬리를 먹을 테니 김 과장은 머리를 먹자. 아니, 아니, 여기 메뉴가 있어. 저기요, 신경 쓰지 마세요, 손님. 사람들이 골뱅이 무침을 먹는 방법이 이게 비벼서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따로 먹는 걸 또 좋아하는 사람이 있거든.
따로 먹는 게. 어.
아까 저기 메뉴판 내가 보여줬나? 가격이 얼마인지 보여줬는데 이 에이세트 이게 이만, 이만 팔천 원이야.
예. 이만, 이만 팔천 원. 예. 이거, 이거 하나만 해도 다른 데 가서 한 이만 원 정도 할 것 같아요.
너 이거 아냐? 골뱅이가 거의 대부분 유럽에서 수입 들어온다? 한국에 판매되고 있는 거의, 뭐 거의 대부분의 골뱅이는 유럽에서 오는 거야, 유럽에서.
없는.
유럽 사람들은 골뱅이 잘 안 먹나 봐. 이걸 어떻게 맛있게 먹지? 숟가락 얹어 먹을까?
한 입에 왕창 넣어야 돼요.
나는 골뱅이 먹는 거 좋아하는데.
아, 아.
너 입맛 다시지 마.
아, 맛있어 보여서요. 어, 이거 많이 잘 드시네요. <laughs>
음, 우리 와이프가 골뱅이 무침을 자주 해주거든.
오.
근데 앞으로 우리 와이프 골뱅이 안 먹을 거야.
아,
에이.
어떡하지? 소주 한잔 먹고 뭐해.
네. 아, 근데 너무 좋은데요. 여기 가성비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?
음. 오창 최고의 맛집인데 사람들이 잘 몰라.
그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? 근데 저희, 아, 근데 이거 나가고 나서 사람들 많이 오면 진짜 어떡하죠?
우리는 좋지. 아, 사장님 좀 돈 줄라도 돼, 사장님이.
이제 그 계란말이도 한번 좀.
음. 계란말이는 가운데 거 먹어야 돼. 쏙. 아이, 뭉쳐. 아, 어머, 아이. 아, 이거. 아, 사장님이 이게, 야, 케첩 뿌려놓은 게 모양으로 뿌려놓은 게 아니야. 케첩 맛이 적절해.
어.
음.
적절하게 딱 녹아들어. 아우, 이거는. 야, 이거 하나 놓칠 메뉴가 없는데. 야, 야, 먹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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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.
네네네.
자, 우리 손님들 좀 먹고 있나?
저는, 저는.
야, 이거.
할 때마다.
자, 못 먹어본 여러분들도 한번 보세요. 어우. 야, 이거 이렇게 맛있으면 이거 오뎅 국물 이거 다 먹는 거 아니야, 이거 이따가? 아, 옛날에 내가 서울에서 일할 때 그게 참 많았는데.
어, 썰 하나 풀어주세요.
서울에서 일할 때 그때는 내가 저기 그 저 보배처럼 관리부 있었어. 그래서 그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대구로 갔다가 다시 천안으로 올라와.
팀장님 잘 드셨습니까?
오늘도 너무 힘들다.
아, 다음엔 네.
또 어, 기간에 고생했네. 근데 오늘 이거 싹 다 먹었다 우리.
아, 진짜 잘 먹었습니다.
야, 오늘 잘 먹었다. 야, 그래. 야, 기간에 또 지갑이 어디 간지 모르겠다. 알아서 해.